이 양반 김동혁이라고 한다. 1975년 경남 사천 출신으로 육사 54기 그리고 39사단에서 연대 인사장교로 복무하다가 군 법규를 검토하는 과정에서 법학에 눈을 뜨게 된 인물이다. 2003년 서울대 법대에서 학사와 석사까지 연계 위탁 교육을 받으며 공부를 이어갔다. 결국 2009년 제49회 사법시험에 합격, 군법무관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. 2022년 7월 국방부 검찰단장 직위가 준장으로 격상되면서 김동혁은 군 검찰의 최고 지위에 올랐다. 그런데 말이다. 2023년 8월 특검 조사에서 김동혁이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에게 전화해 사건 기록을 반나절 만에 회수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. 박 대령 항명 혐의로 입건된 날 해병대 사령부에서 김계환 사령관을 직접 만나 박 대령을 설득해 항명을 없던 일로 하면 안 되냐는 부탁을 듣고 그럼 당신도 문제가 될 수 있다며 수사 방향을 은근히 시사하기도 했다. 일주일 뒤 김계환 사령관이 입장을 바꿔 박 대령을 비난하기 시작하는데 이 과정이 뭔가 심상치 않다. 그리고 2025년 7월 9일 박정훈 대령이 무죄 판결을 받은 날 운명처럼 김동혁의 직무가 정지됐다. 결국 10월 20일 특검은 김동혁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했다. 군인에서 법률가, 다시 군 검찰의 수장에 오른 뒤 구속영장까지 인생이 굴곡의 연속인 셈 말이다.